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운동을 좋아하는 취미로 만들고 싶다, 공부를 진심으로 좋아하고 싶다, 꾸준히 책을 읽어보고 싶다 하는 그런 생각들 있잖아요. 근데 해도 잘 안 되잖아요. 근데 이거 어떻게 하면은 진심으로 그렇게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이야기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당신의 한계는 없다, 사람의 잠재력은 무궁무진하다, 이런 말들 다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사람은 유궁유진합니다. 하루만 하더라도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내가 한 가지 활동을 하면은 그 순간은 다른 한 가지를 포기해야 됩니다. 포기하게 돼 있고요. 본론으로 다시 돌아가 운동, 공부, 독서 등 습관 이런 거 좋아하는 취미로 두고 싶은 활동들을 진짜로 그렇게 만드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단 끊어야 합니다. 끊어야 합니다. 내가 하루에 쓸 수 있는 시간, 활동력, 집중력은 한계가 있습니다. 이래서 유궁유진하다는 겁니다. 하루가 24시간이라 하더라도 24시간 내가 공부할 수도 없고 운동할 수도 없고 독서할 수도 없습니다. 독서 시간 잡아봤자 하루 2시간 진짜 집중해가지고 읽으면 진짜 많이 한 겁니다. 이 정도만 해도 많이 한 건데, 그러면은 이 시간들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이거는 매우 중요하죠. 누구나 일상적인 하루를 보낼 때, 아, 내가 이런 취미를 하고 싶은데, 예를 들어 지금 내가 게임을 하고 있다. 근데 게임을 하고 있는데 이거 끊고 나면 뭘 하지? 일단 생각합니다. 게임으로 예를 들게요. 하루에 게임을 한 3, 4시간 한다고 칩시다. 근데 끊고 싶어요. 이게 내 인생, 내 삶에 내 가치를 높여주는 일이 아닌 건 나도 알거든요. 그런데 끊고 나면 뭘 하지? 일단 뭘 할지를 결정하고 끊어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운동을 등록합니다. 게임을 하면서도 운동을 간다. 그리고 또 준비하고 1시간 운동하고 마무리하고 씻고 해서 2시간 썼다고 합시다. 그래도 시간이 남습니다. 한두 시간 남죠. 아까 그 게임 3, 4시간 했었으니까. 시간이 남으면은 다시 또 게임합니다. 2시간만 할까요? 아니, 더 합니다. 사실. 이제 원래 3시간, 4시간 해왔던 거라서 이제 2시간을 공부나 운동, 독서로 이제 사용했더라도 이제 더 예전부터 계속 3시간, 4시간 게임하던 습관이 있어가지고 계속 그만큼 더 많이 합니다. 그 다음날 되면 또 피곤합니다. 안 하던 운동 해가지고 몸이 찌뿌둥하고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면 이러죠. 이제 자기 합리화를 하죠. 처음부터 무리하면 안 된다. 하루 운동하고 하루 쉬고 또 이렇게 해야지 내가 이 습관을 작심삼일 안 하고 꾸준히 이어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죠. 무리하게 시도하려다가 오히려 일찍 포기하는 경우가 많다. 그래, 어제 했으니까 오늘은 쉬자. 오늘 쉬고 내일부터 운동을 하자. 그리고는 다시 게임합니다. 그 다음날이 됩니다. 이날까지는 운동할 수 있어요. 그 다음날까지는 또 그 다음날까지는 한 일주일 정도는 이렇게 갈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반복을 하다 보면은 또 어느샌가 운동은 사라지고 다시 게임에 몰두하고 있는 나를 보게 됩니다. 굴러온 돌이 박힌 돌 뺀다 하잖아요. 못 빼요. 굴러온 돌은. 그러니까 굴러온 돌이 여기서 운동이죠. 박힌 돌이 게임이고, 그 운동이 게임 못 뺍니다.
그러려면은 게임을 진짜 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그냥 아까 말했다시피 딱 끊어야 됩니다. 먼저 끊고 빼고 이렇게 다시 넣어야 돼요. 항아리도 이렇게 물이 가득 차 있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콜라를 넣고 싶다, 항아리에. 그러면 물을 빼고 콜라를 넣어야지 콜라가 들어가지. 그 위에다 콜라 부으면 콜라가 들어갑니까? 콜라 다 흘러넘치죠. 그러니까 일단 게임을 빼버립니다. 게임을 빼면 시간이 붕 뜨죠. 그 붕 뜬 시간을 보내는 게 중요해요. 그 붕 뜬 시간을 아무것도 하지 말고 멍 때리면서 보내세요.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휴대폰도 보지 말고 TV도 보지 말고 책도 보지 말고 운동도 하지 말고 공부도 하지 말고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 게임하던 시간에 그냥 가만히만 있어 보세요. 그렇게 며칠 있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일주일? 진짜 일주일 그렇게 계셨다면은 그 가만히 있으려는 의지만 해도 훌륭합니다. 그 가능성이 넘치고 넘치는 겁니다. 그 정도면. 아무튼 그렇게 시간을 보내고 나면 시간의 무료함을 뼈저리게 느끼게 됩니다. 그 무료함을 느낄 때쯤 이제 생산적인 일을 해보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원래 싫어하던 운동, 공부, 독서 해봅니다. 그러면은 진짜 재밌습니다. 놀랍게도 재밌습니다. 운동이 재밌고 독서가 재밌고 공부가 재밌습니다. 이 재미를 붙잡고 충실히 즐기는 것이 첫걸음입니다. 뭐 시간이 없다, 바쁘다, 너무 피곤하다, 스트레스가 너무 많다는 핑계 대지 맙시다. 사실 지금 이 영상 보고 있는 시간만 해도 뜨는 시간 아니겠습니까? 제 영상 안 보셔도 됩니다. 뭐 솔직히 봐주시면 감사합니다만 제 영상 보지 마시고 본인의 시간 오로지 본인에게 투자하시는 것이 사실 선생님들께는 더 훌륭하고 가치 있는 시간 보내는 방법이겠죠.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